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계시겠죠? <laughs> 네. 저도 명절 때 이제 어른들 인사드렸고요. 음, 명절 다 끝내고 지금 집인데 실적 발표의, 과거의 실적 발표의 그 숲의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거를 분석해 봤습니다. 실적 발표와 숲의 주가의 관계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아마 실적 발표일을 이십이 년도 시월 달, 네, 요때부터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 이십이 년도 삼 분기 실적 발표인데요. 네, 보시면 그래프 한번 볼까요? 숲은, 음, 사실은 이렇게 큰 그림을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최고가고 최저가인데 박스권이었습니다. 계속. 네, 계속 보면 최하가 육만 원대 초중반이었고요. 그 다음에 최고가가 구만 원대 후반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했어요. 육만 원 초반에서 구만 원 중후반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요게 숲의 모습이었고, 트위치 철수가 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발표되면서 이게 십만 원을 못 들었던 게 갑자기 십사만 원까지 갑니다. 네, 요게 지금 변하고 다시 지금 꼬꾸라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십삼 년도 십이월까지는 얼마다? 육만 원 초반에서 구만 원 중후반대의 계속 박스권을 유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이십이 년도 시월 달, 즉, 어, 이십이 년도 삼 분기 실적은 사실은 어닝 쇼크였어요. 잘 보시면 매출액이 팔백십팔억에 영업이익이 이백칠억인데 전분기를 보면 칠백팔십억에 이백삼십이억 영업이익이잖아요. 영업이익이 오늘 감소합니다. 감소해서 뭐 매출액은 소폭 늘었지만 사실 어닝 쇼크입니다. 근데 이제 보다시피 이 이십이 년도 때는 상당히 영업이익률이 좋아요. 삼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업이익이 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예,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 그 삼십 퍼센트에 가까웠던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로 급락하는 게 이제 삼 분기예요. 그래서 이 쇼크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 시월 이십팔일 실적 발표 때까지 보면 육만 천오백 원에서 팔만 삼천사백 원으로 이제 상승하다가 발표한 다음에 육만 팔천칠백 원으로 폭락을 합니다. 대표적인 이제 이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즉 기대감은 선반영됐고, 기대감은 선반영됐으니까 이렇게 올랐죠. 육만 천오백 원에서 팔만 천사백 원까지 올랐다가 어닝 쇼크 맞고 이제 폭락하는 이런 식의 이제 모습이고요. 전형적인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발표가 이십삼 년도 이월 구일 날 발표합니다. 구일 날 발표하는데 이때 실적도 역시 어닝 쇼크입니다. 어닝 쇼크인데 잘 보시면 일월 이일부터 이월 팔일, 이월 구일 날 실적 발표인데 팔일까지 육만 칠천칠백 원에서 구만 오천이백 원 쭉 상승을 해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은 뭐냐면 굉장히 실적이 잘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기대감을 쭉 상승했는데 실적이 발표되고 나서 이제 사 점 사일 퍼센트가 떨어지고 그날 당일. 그 다음에 삼월 이십구일까지 칠만 육천팔백 원을 폭락합니다. 예, 쫙 하향 곡선 그죠. 거의 한 한 달 보름 이상. 예, 이것도 이제 전형적으로 실적 발표 후 이제 하락하는 케이스. 보면 영업이익률이 십구 점 사 퍼센트인데 이거는 쇼크야, 쇼크. 예, 숲에서는 십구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완전 쇼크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도 이백칠억, 이백, 백오십오억. 아주 이때가 제일 힘들었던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숲에 대했던 아주 긍정적인 기류가 부정적인 기류로 예, 급격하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다음 실적 발표가 언제냐면 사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이월 구일 날 어닝 쇼크를 두 번 두들겨 맞았죠. 이십삼, 이십이 년 시월에 한번 두들겨 맞고 이십삼 년 이월에 한번 두들겨 맞으니 기대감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잘 보시면 <clears throat> 사월 사, 사월 이십팔일에 실적 발표하는데 사월, 사월 삼일부터 사월 이십사일까지 팔만 칠천오백 원에서 칠만 이천팔백 원으로 상당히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해요. 하락을 하다가 저점을 찍고 찍고 사월 이십팔일까지 칠만 칠천오백 원으로 살짝 오르고 그 위에 팔만 삼천 원까지 거의 이제 종전의 고점에 근접하게 이제 갑니다. 요런 이제 현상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참 이 뭐라고 할까. 음, 지금 이게 보면 아시겠지만 이 미리 하락했을 경우에는 반대로 이제 실적 발표를 직, 직전부터 오르든지 아니면 뭐 발표 나고 오르든 오르게 되고, 오히려 그 실적 발표 전에 많이 올랐을 때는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정반대로 갑니다. 그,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삼 년도 칠월 달, 요게 이제 뭐냐면 칠월 이십팔일, 칠월 삼십일일, 요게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인데요. 잘 보시면 그 전에 또 다시 폭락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그 흐름이 수축돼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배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다 보니까 실적 발표 전에 미리 하락을 해요. 어, 칠월 이십육일까지 팔만 삼천 원에서 육만 이천이백 원까지 하락하는데 이십칠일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해서 실적 발표 날까지 사-, 칠만 삼천 원 회복하고 발표 끝나고 팔월 일일까지 팔만 오천사백 원까지 다시 회복하고 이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발표 전에 하락을 했을 때는 예, 상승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다음 보면 항상 보면 삼 분기가 어닝 쇼크인 적이 항상, 항상 그랬어요. 삼 분기가 어닝 쇼크인 적이 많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시월 삼십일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잘 보시면 그 직전에 보면 한 십 일 정도에서 한 뭐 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칠, 팔 퍼센트 좀 올랐어요. 올랐는데 쇼크가 납니다. 예, 예상치보다 이제 적게 나와요. 쇼크를 맞고 그날 하루에 십사 퍼센트가 떨어져요. 하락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떨어지고 그 상태로 한 달 정도, 한 달 조금 넘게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그 충격을 준 거죠. 예, 굉장한 큰 충격을 주면서 이렇게 폭락을 해요. 예, 전형적인 또, 예, 이런 현상이 나타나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습 보면 요 십이월 달에 트위치 철수 발표가 이제 모멘텀이 됐어요. 그러니까 신성장 동력이죠. 예, 트위치의 이제 그 스트리머들을 이제 흡수하면서 화세가 확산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고, 그것이 결국은 이제 서프라이즈한 실적과 같이, 그러니까 호재 플러스 실적이 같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보면, 자, 보시면 이 이월 달, 이십사 년 이월 달 실적이 천억을 최초로 넘게 되고 영업이익도 이백육십사억으로 어닝 서프라이즈, 그러니까 역대 최고치를 기록합니다. 그렇게 이제 기록하면서 이때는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보면 이 호재가 같이 있어서 그런지 이월 십오일이 발표 날인데 십만 원에서 십일, 십이만 천 원까지 쭉 오릅니다. 예, 시-, 실적 발표까지 오르고 나서 십삼만 구천 원까지 다시 더 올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예외적인 현상이다. 상승 후 상승은 제가 볼 때는 단순한 실적이 아니라 이제 큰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이십구일 날, 이십사 년도 사월 이십구일 날 역시 어닝 서프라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실적 보면 구백오십억에 이백팔십오억의 영업이익으로 뭐 난리가 났는데 잘 보면 기대감으로 직전까지 급격하게 오릅니다. 십만 팔천 원에서 십이만 이천 원까지. 그런데 발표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되면서 어, 십만 사천 원까지 쭉 떨어져요. 예, 결국은 뭐다? 선반영됐다, 기대는. 그렇게 되고 나서 이제 폭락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칠월 이, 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칠월 삼십일 날 이날 역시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 아주 좋았습니다. 예. 천육십오억에 무려 삼백삼십삼억, 최초로 영업이익 삼백억을 돌, 돌파했어요. 이 난리 나는 실적이 났는데 그 전까지 이제 뭐냐면 이 십사만 원이 쌍봉을 의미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쌍봉입니다. 쌍봉 맞고 칠월 십일일 쌍봉 맞고 칠월 이십구일 발표 전까지 쭉 미끄러집니다. 십사만 삼천에서 십이만 오천 원. 상당히 밀렸죠. 근데 이제 실적이 밀렸으니까 실적 발표하고 다시 오를 거란 기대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이후에 팔만 구천육백 원까지 폭락해요. 여기서는 이제 플러스로 어떤 요인이 있었냐면 엔케리로 인한 이제 그 뭡니까? 이건 사실은 그 재료 소멸도 있지만 이거는 추가로 하나 이건 있었어요. 재료, 재료 소멸 더하기 엔캐리, 엔캐리 청산 쇼크. 예, 요게 같이 있어서 안타깝지만 이제 대폭락을 했죠. 예. 역시 선반영 됐을 때 이제 아주 비참한 모습. 이거는 상당히 어려웠던 그, 예, 이때가 이제 거품 구간으로 보여져요. 예. 이때가 거품 구간이고, 그래서 이게 다시 거품이 내려와서 지금 다시 정상화 작업을 하고 있는데, 팔만 원 중반대가 이제 저점으로 보여졌어요. 팔만 오천 원. 예, 전후 왔다 갔다. 그리고 십일만 원이 이제 고점이고, 요 이제 박스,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된 거죠. 예전에는 육만 원대에서 구만 원대 후반이 박스권인데, 요 하나, 한 단계 높아, 높아졌는데, 이번에 이제 그걸 깨고 팔만 원이 왔어요. 하나 더 밑으로 깨서 들어왔습니다. 지금. 안 좋은 징조죠. 예. 지지선을 무너뜨리고 이제 구만 원은 저는 지지선이라 봤는데 그 밑으로 무너졌고, 솔직히 칠만 오천 원 정도로 저는 봐요. 네, 칠만 오천 원 정도를 보고, 새로운 그 박스권 영역은 칠만 원대 후반부터 십만 원 전후의 형세로 이제 다시 새로운 박스권이 이루어진다. 이젠 십일만 원 터치도 쉽지 않을 것 같다. 예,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팔만 원인데 이것도 이제 실망이 선 반영된 거죠. 실적이 왜냐면 이 영업이익이 삼백삼억 정도 예상했는데 이백팔십억으로 한 이십몇 억 까였어요. 까여서 그 실망감 때문에 지금 하락했고, 그 다음에 엠에이유가 증가하지 않는 것들이 성장성에 이제 의문을 제기해서 결국은 다시 이제 힘든 여정이 됐는데, 아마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할 것 같습니다. 예, 새로운 박스권을 해서 저점을 아마 기존의 팔만 오천 원이 조금 그것보다도 더 내려가는 저점으로 저점이 지금 다시 재형성될 것 같고요. 그러면 고점은 제 생각에는 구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의 중간 정도 선이 새로운 그 고점으로 보여지고요. round figure로 십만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어려운 형태인데, 여하튼 간에 이게 지금 과거 자료를 보니까 또 하나의 특징이 그 뭐라고 할까요? 그 발표 날이 최저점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직전에는 사실은 발표 날이 최저점이었거든요. 그 저점에는 그 직전에는 보면 사실은 요날이 발표인데 이 발표 날이 최저점이었는데 사실 이렇게 아래 꼬리를 좀 달고 나오거든요. 아래 꼬리를 좀 달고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이 아래 꼬리를 보고 이제 판단을 내리는데, 아래 꼬리를 달거나 아니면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파는 현상이 벌어질 때, 요때를 이제 기준으로 잡는데, 음, 글쎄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그러니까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바로 그냥, 예, 주춤주춤 하는 정도 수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래 꼬리가 길게 잡았으면 바로 반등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아래 꼬리가 길게 잡히면 반등이 바로 될 것 같고, 지금은 영역은 일단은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알에스아이가 삼십이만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솔직히 말하면. 예. 저는 그건 제 기대감일 수도 있는데, 뭐 바로 반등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기거나 밑으로 이런 것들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여하튼 간에 보면 숲의 형태가 이렇게 했다가 바로 다음날에 이게 크게 반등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예, 요것도 있어서 요거는 좀 봐야 돼요. 예, 요 부분은 좀 봐야 된다. 정확하게 장담 못 하겠어요. 이렇게 한 번씩 떨어졌다가 급격하게 오르는 날들이 있어서, 예, 급격하게 오르는 날들이 있습니다. 예, 사실 얼마 안 샀는데도 이렇게 오를 때가 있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여하튼 이게 이제 인-, envelope인데 envelope 깨고 내려왔을 때 보통 발생하긴 해요. Envelope 깨고 내려오거나, 예, 이렇게 보다시피 envelope 깨고 내려오거나 알에스아이. 근데 지금은 둘 다 해당되죠. 알에스아이 삼십이만에 envelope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걸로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뭐 딱 사기에 적절한 가격 수준대 거의 온 것 같긴 해요. 원, 투 해고, 해고 해서 매수 타이밍은 거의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잘 매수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명, 남은 명절 잘 보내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